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나서 과일 향이 난다, 또는 어떤 향수를 맡고서 나무 향이 난다, 이런 식으로 어떠한 향이 난다 라는 표현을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有什么什么香 이렇게 말합니다. 과일 향이 난다. 有果香 또는 有水果香. 차 향이 난다. 有茶香. 꽃 향이 난다. 有花香. 우유 향이 난다. 有奶香. 진짜 맛있는 맥주를 발견했는데 과일 향과 쌀 향이 섞인 그런 맛이야. 我发现了一个超好喝的啤酒，喝起来有果香和米香。我发现了一个超好喝的啤酒，喝起来有果香和米香。 포만감이 높다라는 이런 표현도 자주 하게 되는데요. 중국어로 포만감 하면은 饱腹感, 포만감이 높다라고 하지 않고 포만감이 강하다라고 해서 饱腹感很强,饱腹感很强 이렇게 말합니다. 这个米糊好吃，而且饱腹感很强，热量也很低。 이 미숫가루는 맛있고 또 포만감도 높고 게다가 열량도 낮다. 这个米糊好吃，而且饱腹感很强，热量也很低。 우리가 健身 이 단어는 너무 익숙하죠. 헬스하다라고만 어, 이해하시는데요. 여기서 健, 健康 할 때 健이죠. 健身,身体 할 때 身이에요. 이 말을 해석해보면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身体 할 때 그 身 위치에다가 다른 걸 한번 넣어서 말해볼게요. 健脑,大脑 할 때 나오죠. 그래서 뇌 건강에 좋다, 뇌를 건강하게 해준다, 이런 뜻이겠죠. 健胃, 胃는 위라는 뜻이죠. 그래서 위를 건강하게 해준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健肺, 肺는 폐라는 뜻이죠. 그래서 폐를 건강하게 해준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健脑,健肺,健胃。吃核桃能健脑，喝姜枣茶能健胃. 호두는 뇌를 건강하게 해주고 생강대추차는 위를 건강하게 해준다. 吃核桃能健脑，喝姜枣茶能健胃。吃核桃能健脑，喝姜枣茶能健胃。 어떤 음식이 너무 맛있거나 또는 어떤 게임이 너무 재밌을 때 빠져들게 되잖아요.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다라는 이런 표현인데 欲罢不能,欲罢不能 그만두려고 해도 그만둘 수가 없다. 맛있어서 또는 재밌어서 이런 뉘앙스로 많이 씁니다. 带你去吃让人欲罢不能的小吃. 널 데리고 정말 맛있는, 정말 미치도록 맛있는 그런 분식을 먹으러 갈게. 带你去吃让人欲罢不能的小吃. 우리가 한국 음식을 잘 먹는 외국인을 보면 너 이제 한국 사람 다 됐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이랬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패턴이 있습니다. 成为半个 땡땡땡.
成为는 되다 이죠. 그리고 半个는 절반의 이런 뜻입니다. 你都成为半个中国人了。你都成为半个中国人了。 그 외에 이런 예문도 있을 수 있겠죠? 你都成为半个健身爱好者了。好了，今天就讲到这儿吧，我们下期再见，拜拜。